아, 그러면은 이제 compose는 간단하게 볼 건데 마지막으로 음, 이 compose의 이제 결국에는 우리 목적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어요. 만약에 서비스가 하나가 아니라 도커로 사용하는 서비스가 뭐 한 네다섯 개 정도 있어요. 음, 한 다섯 개 정도 있어요. 그러면 그 다섯 개가 여러 이제 막 어떤 거는 저 네트워크에 들어가고 뭐 어떤 건 막 볼륨을 사용하고 어떤 거는 막 명령문이 조금 다르고 이럴 수 있잖아요. 각각 이렇게 흩어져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걸 관리하기가 참 힘들 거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집합처럼 이 도커, 도커 컴포즈를 이용해 가지고 여러 서비스를 집합처럼 우리가 묶어 가지고 사용을 해줄 수가 있고 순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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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서비스가 동작되게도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자, 밑에 있는, 자, 사실 여기까지만 하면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이 이제 만들 수 있는 거야. 어, 기존의 서비스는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웹 어플리케이션은 그대로 쓰고 MySQL 이미지를 서비스 이로 생성을 한번 해보는, 어차피 이거 두 개는 같이 만들어질 거죠. 그래서 밑에다가 바로 서비스 이로 생성을 한번 해보는 예제입니다. 자, 그러면 서비스라는 탭이 우리의 컨테이너를 등록하는 곳이었잖아요. 자, 여기에 이제 기존에 돌고 있는 첫 번째 정확히 들여쓰기 맞춰가지고 두 번째 서비스를 넣어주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에는 특별한 속성이 하나 있어요. 특별한 속성. 바로 depends on이라는 속성인데 이 depends on 속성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줄게요. 간혹 이제 우리가 서비스를 사용하다 보면은 A 서비스가 먼저 꼭 켜져야지 B 서비스가 동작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A가 B에 만약에 종속적이다. 그러면 A 서비스가 먼저 올라가야지 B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된단 말이야. 그러지 않고 A 없이 B 서비스만 그냥 딱 켜졌다? 그러면은 B 서비스에서는 A가 없어가지고 문제가 되는 상황들이 있어요. 자, 그럴 때 우리가 depends on으로 먼저 수행시키고 싶은, 먼저 실행시키고 싶은 서비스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의존하다잖아요. depend on은, 그쵸? 의존한다. 웹 서버 MySQL. 자, 우리 프로그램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러면 간단한 거예요. 내 서비스가 그냥 켜지면은 데이터베이스가 여러분 없어가지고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디비를 같이 만들어 줄 건데, 자, depends on web server 마이에스큐엘이라고 하면은 바로 얘가 먼저 실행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서비스가 실행되게 하겠다라는 걸 의미해요. 쉽죠? 그러니까 순서, 우리가 뭘 해줄 수 있는 거야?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이제 위쪽에다가 달면은 당연히 이제 위쪽에 있는 게 먼저 실행이 될 거 아니야. 이 depends on이라는 걸로 의존성을 잡아주면 그 의존돼 있는 친구가 먼저 동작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어, 나중에 서비스가 굉장히 많아지면은 뭐 일 번 키고 삼 번 키고 그 다음에 이 번을 키겠다. 이런 식으로 수행이 가능한 거예요. 어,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먼저 키고 싶은 서비스를 지정을 한다. 자, 그 다음에 environment라는 속성은 음, 우리 마이, 도커 저기 허브에 도커 허브에 예를 들어 마이에스큐엘이라는 공식 이미지 제가 들어가 봤어요. 자, 이 공식 이미지에서는요, run을 시킬 때 마이에스큐엘의 이제 공식 이미지입니다. 음, run 시킬 때 이 옵션으로 my root, 아, MySQL root 패스워드 비밀번호죠. 이런 어떤 환경 변수 값을 넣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예요. 데이터베이스를 우리가 실행을 할 때 비밀번호, root의 비밀번호가 들어가 줘야 되기 때문에. 그쵸? 어, 이거를 그럼 우리 도커 컴포즈로는 어떻게 표현하냐? 바로 이렇게 해요. environment라는 속성에다가 환경 변수값 지정을 하게 되면은 얘가 만들어질 때 컨테이너한테 전달, 그러니까 이미지에 전달되어야 되는 이 환경 변수를 전달하게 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죠? 자, 여러 서비스를 같이 한번 동작을 시켜 봅시다. 기존 서비스는 여러분 내려주세요. 어, 자, 동작 시켜 봤으면, 자, compose down 해가지고 어, 기존 서비스는 여러분 삭제를 좀 해주시고요. 자, 네트워크도 같이 삭제가 됐네요. 자동으로. 그렇죠? 근데 이제 볼륨은 남아 있습니다. 볼륨은 남아 있으므로 볼륨도 삭제를 해주세요. 어, volume prune 해가지고 yes 해주시면은 이제 사용하지 않는 볼륨 지워줍니다.
자, 여기 그럼 가보자. 이제 설정 파일로 가서 음, 들여쓰기를 여러분 잘 하셔야 돼요. 들여쓰기는 여기에 맞추면 되겠다. 그쵸? 자, 여기 두 번째에 맞춰서 뭐 이름을 하나 지정을 할까요? 뭐 compose mysql이라는 걸로 서비스명을 하나 잡았어요. 들여쓰기 잘 하십시오. 들여쓰기. 서비스 바로 밑에 포함되게끔. 자, 요게 이제 두 번째 컨테이너의 명이 될 거고요. 음, 자, 이미지 해가지고, 자, 이미지는 공식에 가면은 있죠. 마이에스큐엘의 팔 점 영 점 사일 버전을 내가 다운을 받을 거고. 자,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포트 번호. 아, 이 MySQL 서비스 몇 번으로 시작할 거냐. 자, 포트 해가지고 리스트 형태로. 자, 우리 이미 도커 서비스에 여러분 팔칠팔칠로 돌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demo MySQL 이거 이제 따로 만들었던 거죠? 따로 만들었던 거, 그쵸? 여기 팔칠팔칠로 돌고 있어. 그러면 얘 만약에 팔칠팔칠로 하면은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중첩이 되겠죠. 중첩이. 요거 요거, 그쵸? 그래서 우리 연습이니까 포트 번호는 삼삼공팔로 들어오면은 삼삼공육으로, MySQL 서비스는 삼삼공육이니까요. 연결을 해줄 거고, 자, 네트워크는 동일하게 만들어지면은 될 것 같아요. 네트워크는 어차피 이 서, 자, 네트워크는 다, 그 생각해보면 당연한 건데 여러분 여, 같은 네트워크에 들어 있어야지 통신이 되겠죠. 그쵸? user defined network로 같은 네트워크에 들어 있어야지 컨테이너 명으로 통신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쵸? 어. 자, 그러면 어, 네트워크는 똑같이 테스트 네트워크에 들어가게끔 똑같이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마이에스큐엘은 킬 사용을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환경 변수라는 게 반드시 하나 필수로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요. 자, 요런 환경 변수를 내가 전달하고 싶으면은 environment라는 탭에다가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environment에서 자, 마이에스큐엘이 이미지가 필요한 환경 변수값. 자, 이 환경 변수는 지금은 얘가 있겠죠? 이거 말고도 밑에 엄청 많습니다. 밑에 요렇게 다양한 이제 환경 변수들 여러분이 쭉 주실 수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을 쭉 나열해 가지고 작성을 해주시면 된다 이거예요. 자, 지금은 이제 MySQL root password라는 거네. 비밀번호겠죠? 어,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하면은 어, 이게 이제 확실치 않습니다. 위에가 먼저 실행될 수도 있고 아래가 먼저 이제 실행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위에, 어쩔 때는 위에가 먼저 실행돼, 어쩔 때는 아래가 먼저 실행돼. 자, 지금 우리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그 순서가 조금 틀렸다고 해가지고 치명적인 에러를 발생시키진 않거든요. 얘가 먼저 켜졌다, 얘가 먼저 켜졌다라고 하더라도 큰 문제가 발생되진 않는데, 나중에 서비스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은 반드시 얘가 먼저 켜져야 된다, 이런 애들이 있을 거야. 반드시 이게 먼저 올라가 있어야지 서버가 켜고 나서 켜지면서 이제 막 에러 때문에 어 다시 서버가 막 죽, 죽고 이런 거를 이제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때 사용하는 게 depends on이라는 속성이라 그랬습니다. depends on 속성은 이 서버가 먼저 켜지게 한다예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데이터베이스가 여러분 먼저 켜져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어, 데이터베이스가 먼저 켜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겠다 이거예요. 요 위에, 위에 있는 서버 일 서비스에다가 depends on이라는 속성을 하나 주고요. 자, 이 depends on은 아시죠? 가시면 또 볼 수 있습니다. depends on, depends on이라는 거. 자, depends on에다가는 리스트 유형으로 넣을 수 있다. 리스트 유형으로 넣을 수 있다라는 거는 열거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지금은 compose mysql이라는 요 이름이 이 서비스가 먼저 동작된 후에 서버 일이 실행됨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compose up 해줄 때, compose up 할 때요, 얘가 먼저 실행이 돼, 얘가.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혹시 다른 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나열할 수도 있어요. 이게 리스트죠? 리스트면 리, 하이픈이 들어가 있으면 리스트라 그랬습니다. 그거는 밑에다가 이렇게 쭉 열거를 할 수 있다라는 뜻이야. 자, 두 개의 서비스를 지금 키고요. 마이에스큐엘이 먼저 켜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compose MySQL 서버, 아, 그 다음에 여기 서버 일이 켜지게끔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제 compose up 해가지고 한번 실행을 시켜 봅시다. 자, docker compose up 해서 D 옵션을 줘볼게요. 자, 줬더니 여기가 지금 틀렸다네. 음. 여기 보시면 서비스의 서버 일 property 속성 중에 depend라고 제가 적었네요. depend. 네, depend on, depend on이라는 속성은 틀렸대. 그러면 알 수 있죠? 여기가 t가 아니라 d, 네. depends on 라고 바꾸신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보세요. 아, 자, 이제 보니까 이걸 좀 봐야, 보셔야 돼요. 어, 일단 네트워크가 만들어졌고요. 스타트가 누가 먼저 됐어요? 마이에스큐엘이 먼저 스타트 됐죠. 그 다음에 서버 일이라는 애가 컨테이너가 만들어졌대요. 자, docker compose ps 해보시면 지금 compose로 돌아가고 있는 어, 우리가 여태까지 쭉 배웠던 명령문의 앞에 compose만 붙여주시면 돼요. 여태 배웠던 명령문 앞에 compose만 붙이시면 되는데, 자, compose 안에서는 지금 MySQL 얘가 돌아가고 있고요. 얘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쵸? 자, 뭐 시각적으로 보시겠다라고 하면 compose를, compose를 여러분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 종속된 예, mycompose라는 이 파일에 종속되어 있는 여러 컨테이너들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되시죠? 자, 자, 마지막으로 여기 지금 아마 DB 연결은 안 들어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우리 이미지가 이미지가 여기 이름이 demo 마이에스큐엘로 되어 있죠? demo 마이에스큐엘로 되어 있어서 지금은 아마 DB 연결이 안 들어갈 텐데, 자, 이 이미지명, 연결할 데이터베이스 명에서 요 이름이 이 컨테이너 명을 이거를 따라가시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여러분이 compose를 올렸으면 compose 마이에스큐엘이라는 요 이름이 DB 연결 명칭에 DB, 어, 디비의 endpoint 주소로 들어가 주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야. 자, 디비는 설치돼 가지고 여러분이 삼삼공팔 포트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어.